한 개 더. 동양철관 천백오십팔 원이야. 이거는 짧게 짧게 갑시다. 짧게. 동양철관 지금 들어갔어요. 동양철관. 자, 하타, 하, 그, 하타님이 물릴만한 종목 하나 주라 했으니까 동양철관 진입! 아, 물린다는 건 아니고. 어. 권율님 반갑습니다. 드디어 팬클럽 가입. 아, 좋습니다. 팬클럽 가입이 점점 많아진다. 음. 참고로 멤버십 이제 가입하셔야지 저희 여섯 시 라이브 보실 수 있습니다. 요즘 적을 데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저희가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 행복하자써님, 어, 권율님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 감사드립니다. 동양철관도 단타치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좋습니다. 이거 뭐 손절가 잡고 들어가면 되니까 손절하면 손절하는 거예요. 예. 짧게. 음. 음. 자, 대응방 대응 나갔고, 자, 일단 수익 잘 났습니다. 어, 와, 삼표시멘트 더 많이 썼, 쌌었네요. 더 많이 썼는 거 맞나? 네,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또 한번 일어났네요. 네. 자, 일단 수익 축하드립니다. 아, 좋습니다. 음. 좋은 흐름이다. 동양철관도 좋네요. 음. 동양철관도 좋습니다.